일반 방정식 푸는 법을 배웠고, 그 다음에는 분수가 들어있는 방정식을 배웠고, 그 다음에는 소수가 들어있는 방정식 푸는 법을 가르쳐 줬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지 않겠어요? 무슨 수? 이번 방정식에는 이런 분수도 들어있고 이런 소수도 들어있고 분수, 소수가 짬뽕으로 들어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이게야. 선생님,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풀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르쳐 줄 거예요. 어떤 방정식에는 소수도 들어있고 또 어떤 방정식에는 그 소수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분수도 들어있고, 그래서 소수와 분수가 짬뽕으로 다 들어가 있는 방정식은 어떻게 풀 거냐? 그 푸는 법은 뭐냐? 순서가 바뀌어도 되는데 선생님이 다 해보고 경험을 해보니까 먼저 소수를 싹 없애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 분수를 싹 없애라. 그러면 소수는 이미 없어졌고 분수를 없애고 나면은 전부 정수로 된 일반 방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만드는 다음에 방정식을 풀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바꿔치기를 해야 돼. 나는 먼저 분수부터 없앨래. 그리고 소수로 바꿔도 되기는 됩니다. 그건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에서는 소수를 먼저 싹 없애고 그 다음에 분수를 없애가지고 일반 방정식으로 만들어 가가지고 소수와 분수가 짬뽕으로 들어간 방정식도 우리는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중학교 3학년 고등학생도 잘 못해요. 우리는 그냥 초딩 때부터 분수 소수가 짬뽕으로 들어간 방정식을 멋지게 해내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자, 이번 방정식을 보니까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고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어. 그러면 일단 소수가 들어있는 항을 보니까 이 두 개가 소수가 들어가 있어. 보니까 얘보다는 얘가 소수점 이하 자리수가 많아. 세 자리나 돼. 얘는 두 자리밖에 안 돼. 한 방에 소수점 이하 많은 쪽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소수점 이하 자릿수가 세 개예요. 그러면 10의 3승, 10의 세제곱, 10의 세제곱이라는 건 10을 세 번 곱하기 때문에 1000이 되죠. 이 1000을 모든 항에다가 곱해주라 이게야. 좌변에 있는 모든 항, 우변에 있는 모든 항, 어느 한 개의 항도 빼놓지 말고 전부 다 1000을 곱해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맨 처음 항부터 1000을 곱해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1과 3분의 1x에다가 1000을 곱해라. 이렇게 써줘 버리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항에는 0.02에다가 1000을 곱하면은 20이 되죠. 간단해. 분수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옆에다가 곱하기라고 일단 써놓으세요. 곱하라고 하지 말고. 그게 편한 거야. 자, 세 번째는 분수가 뭐 대분수가 되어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1 우변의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1과 6분의 5 x 이 첫 번째 항에다가 1000을 곱해라. 왜 1000을 곱해야 하는 건 아까 가르쳐줬죠. 소수점이야 제일 많은 수 셋째 자리가 있으니까 10의 세제곱을 모든 항에 곱해주라. 10의 세제곱은 1000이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024에다가 1000을 곱하면 소수점만 3개가 없어지고 소수점이 없어져서 2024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었다 얘기야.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 소수는 없어졌어. 이제 분수가 들어있는 방정식이 된 거야. 그러면 먼저 뭐를 하라고 그랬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건 너무 쉬워. 얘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3분의 4x 곱하기 1000 그냥 그대로 써놓으세요. 마이너스. 얘는 분수가 아니니까 대분수도 아니니까 그냥 제대로 써놓고, 마지막 것도 우변의 첫 번째 항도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6분의 6에다가 5를 더하니까 11x라고 쓰고 곱하기 1000까지는 대분수를 가분수만 일단 고치는 거야. 여기는 그냥 대분수도 없고 분수도 없으니까 그냥 써놓는다 이야. 그러면 자, 대분수를 가분수로 곱했어. 그러면 모든 분수를 찾아내니까 두 군데밖에 없어. 3하고 6 두 군데의 분모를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하는 거죠. 3이라고 쓰면 3, 1, 여기는 2. 더 이상 안 되니까 곱하기를 써줘갖고 6이 되는 거죠. 이 6을 좌변, 우변 모든 항에다가 곱해주라. 그럼 첫 번째 항에다가 곱하는 거죠. 첫 번째 항 여기에다가 6을 곱하면은 3하고 6하고 약분이 되고 2가 남아서 2하고 4하고 곱해서 8x 곱하기 1000이 되는 거죠. 모든 항에다가 6을 곱하라고 했어. 그러면 이번 항에도 6을 곱해. 그러면 6하고 20하고 곱하면 120이 되겠죠. 세 번째, 이번에도 6을 곱하면 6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11x 곱하기 1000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도 마지막 항에도 2024에다가 6을 곱해라. 모든 항에 6을 다 곱한 거야. 좌변이고 우변이고 모든 항에 6을 곱한 거죠. 그러면 뭔 방정식이 됐어? 이제 분수가 없는 일반 방정식이 된 거야. 분수 없어, 분수 없어, 분수 없어, 소수 없어. 전부 일반 방정식이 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방정식 푸는 법 1, 2, 3, 4, 5에 의해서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정식 푸는 법에 의해서 방정식을 풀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할 거니까 먼저 항구별하고 항내 계산 곱하기 없애고 해가지고 방정식을 풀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우리가 절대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라 이야. 선생님이 처음서부터 다시 한번 소수가 들어가 있고 분수가 들어가 있고 짬뽕에서 들어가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위에 올라가서 문제에서 다시 한번 선생님이 짚어줄 거예요. 소수고 분수고 이렇게 막 짬뽕이 되어 있다. 이런 식이 있다. 어떻게 할 거냐. 먼저 소수 부분을 없애라. 소수 부분을 없애려면은 소수가 있는 항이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인데 이쪽이 자릿수가 세 자리로 많어. 여기는 두 자리밖에 없어. 두 자리밖에 없는 데는 잊어버리고 세 자리가 되어 있으면 10의 세제곱. 이 1000이 나온다. 이게 10의 세제곱이라는 건 1000이니까 이 천을 좌변의 모든 항, 우변의 모든 항에다가 1000을 곱해주라. 그러면 곱해가지고 소수가 없어졌다 이게야. 그러면 이제 분수만 남았어. 그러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라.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를 고쳐갖고 그 통분된 그 분모 6을 또 모든 항에다가 좌변 우변의 모든 항에다가 곱해주면은 분수가 들어있는 방정식이 샤크니 없어지면서 정수로만 된 일반 방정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일반 방정식 푸는 법에 의해서 방정식을 풀면은 쉽게 풀 수 있는 겁니다.